오늘은 경북 고령에 위치한 공장 경매 물건 소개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현재 두 번 유찰되어 반값 금액인 사억 칠천육백만 원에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본건은 경상북도 고령군 성산면 어곡리 소재 성산행정복지센터 남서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변 일대는 중소규모 공장, 농경지, 단독주택 및 학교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차량 접근 불편함 없었고요. 왕복 삼 차로 포장도로와 접해 있어 대형 차량 진출입 문제 없었습니다. 오늘 물건이 위치하고 있는 곳에서 동고령 톨게이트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차량 약 삼 분 거리로 교통여건 좋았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과 함께 물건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삼만 오천이백팔십구, 소재지는 경북 고령군 성산면 기족리 오백팔십구 번지입니다. 토지면적 이백칠십팔 평, 건물 면적 이백사십구 평, 건물과 토지 전부 매각입니다. 감정은 구억 칠천이백만 원에 감정이 되었지만 현재 이 회 유찰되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 사십구 퍼센트 금액인 사억 칠천육백삼십만 원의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물건의 경계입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답으로 이백칠십팔 평이고요. 삼억 육천칠백육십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으며 삼 차 최저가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 평당 금액 육십오만 원입니다. 최근 주변 거래 내역은 평당 백이십오만 원 정도에 거래되었던 내역이 있었습니다. 건물은 일반 철골 구조 판넬 지붕 이 층 건물로 일 층 공장 백구 점 이육 평, 이 층 사무실 창고 백구 점 이육 평, 전체 면적은 이백십팔 점 오삼 평이고요. 감정은 삼억 육천이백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삼 차 최저가 금액은 일억 칠천칠백사십만 원, 평당 금액은 팔십일만 원입니다. 참고로 공장의 건축 비용은 업종과 생산시설에 따라 평당 이백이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까지 예상할 수 있는데요. 식품 공장과 화학 공장은 건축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반면 단순 기계 제조와 조립 가공 공장의 업종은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건축 가능하며 일반 창고는 보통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의 건축이 가능합니다. 오늘 건물의 처마고는 십사 점 이 미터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오 년 유월 오일입니다. 그리고 제시외 건물 기타 삼십 점 사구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계기구는 수전설비 오버헤드 크레인 등 이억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감정이 되어 매각에 포함되어 함께 진행이 됩니다. 오늘 물건은 임차인 없으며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등기부상 말소 기준 권리 이하 모든 후순위 권리들은 소멸하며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오늘은 경북 고령의 반값으로 떨어진 공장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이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현장 사진 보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